여기는 북한산 비봉 후편에 자리 잡은 삼천사를 오르는 길, 삼천골의 줄기를 만날 수 있었다. 야 물고기가 진짜 많네. 삼천산은 서울 시내에 위치하고 있으면서 조금만 들어와도 강원도 첩첩 산 중에 들어온 것처럼 산세가 화려하다. 삼천사는 신라 문무왕 1년 원효대사가 계산하였다. 1481년 조선 성종 12년에 편찬된 조공여지슬람과 북한지에 따르면 삼천여명이 수도할 정도로 번창했다고 하여 사찰 이름도 이 숫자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측된다. 1592년 조선 선조 25년에 임진왜란이 일어났을 때는 승병들의 직결지로도 활용하기도 하고 임난 중에 소실되었으나 뒷날 2절에 암자가 있던 마에어의 길상터에 진영화상이 삼천사라 이름하여 다시 복원하였다. 저기 거북보살님 등에다가 이렇게 동전을 부으면또 소원이 이루어진다 그래 가지고 다가 한번. 야! 꼬리. 소원을 빌어 봐야 되겠습니다. 삼천사를 둘러보기 전 현재의 문화재 전통 사찰로의 모습을 복원시킨 평상 성원 스님을 만나 여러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다. 이제 그 우리 문화재라고 그러죠. 네. 이제 문화재인데 아까 모디도 말씀드렸듯이 네. 국보 부모 650주로 네. 천년 고분이 마애석에 이렇게 음광 양광 기법으로 아주 조성된 마애불이 계시는데. 아, 고려 초의 불상으로서는 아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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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사학적으로나 또 고학적으로 크나큰 음료 부여는 아주 훌륭한 불상이다. 그렇게 볼수 있습니다. 그런 불상이 모셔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부처님 사리가 모셔진 사리탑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웅전에는 약 500개의 불상을 나무로 해서 아주 유명한 조각과에서 형성돼서 그러한 그 탱화, 불상, 어, 또탑 이런 분야의 국보, 보물급의 그런 문화재가 수호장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성은스님께 많은 이야기를 들은 후 나는 대웅보전으로 이동했다. 대웅보전은 정면 다섯 칸, 측면 두 칸의 전통 건축 양식인 목조 앞배 지붕으로 옆면에서볼때 사람 인자 모양을 이루고 있다. 내부의 중심 수미단에는 석가모니불과 왼쪽 부처님의 지혜를 상징하는 문수보살, 부처님의 덕을 상징하는 보현보살이 부처님의 오른쪽에 봉안되어 있다. 대웅보전 뒤쪽 계단을 오르자 종영사리탑이 있었다. 종영사리탑은 가로 3.1m, 세로 3.1m의 사각대석 위에 놓여 있었다. 무진년 4월 평상 성운 화상이 미얀마를 성지순례할 때 마시 사사나 사원에서 아판디타 대승정으로부터 전수받은 부처님 사리의 삼가를 88올림픽의 성공 기원을 담아 동 모양의 돌탑 속에 봉안하였다. 북한산 계곡의 병풍바위에 각인되어 있는 마이열의 입장이 내 눈을 사로잡았다. 이게 그 뒷배근 눈각이고 이렇 부처님도 양각으로 이렇게 한게그 오래전에 만들어졌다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거. 불상의 어깨 좌우에 큰 사각형의 구멍이 있는 것으로 보아. 마애불 앞에 목조가구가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통일신라말 또는 고려초기에 조성되었으며 전체 높이는 3m, 불상 높이는 2.6m에 달한다. 고려시대 불상 중 대표적인 하나로 평가되고 현재 보물 제 657호로 등록되어 있다. 천태각은 중앙에 나반존자를 모셨고 삽시불로 좌우에 16낱님을 봉안하였으며 백팔개의 인등이 모셔진 정각이다. 인등에는 기름을 담고 신지를 넣어 24시간 365일 꺼지지 않게 정성껏 불을 켜고 등 하나하나마다 간절한 소원을 담아 불전을 밝히고 있다. 나반존 자상은 삼각산에서 채취한 자연석으로 16나한상은 전국 각지에서 채취한 자연석으로 조성되었다. 나한 한분한 분의 얼굴을 들여다보면 익살서기까지한 16가지의 천진난만한 표정과 오래된 고불의 은은한 미소로 참배객을 반기고 있다. 산령각은 정면 두칸 측면 두칸의 전통 건축양식인 목조 맞배 지붕으로 의레년에 개축하였다. 내부 중앙에는 산신과 호랑이를 그린 산신탱화를 봉안하였는데 다른 사찰과는 달리 나무에 새긴 목화탱화가 봉안되어 있다. 좌우에는 각각 독성탱화와 칠성탱화를 봉안하고 있다. 한국에서 가장 큰 금호로 삼각산의 산신을 수용했음을 볼수 있으며 이런 이유에서 상천사를 산신이 보자 하는 큰절로 부르기도 한다. 장보살 입상은 삼천사 경내 초입의 오른쪽 이쪽에 위치하여 가람을 두루 굽어 보고 있다. 화강암 통돌로 조성되었고 팔각형 상좌대에는 도명존자 무덕기왕 시왕 등열 분이 새겨져 있고 원형화 좌대에는. 심우도를 배치하였으며 높이는 6m이다. 개운연 7월 100중 평상 성운화상의 발언으로 고려불화를 초안으로 하면서 이 시대 불교 미술의 시대성을 고려하여 실등신으로 조성되었고 지상부살의 지혜와 자비를 표현하였다. 아름다운 북한산 자락에 위치한 천년 고찰의 삼천사, 역사의 숨결을 간직한 그곳은 부처의 고요한 가르침을 전하는 사찰이자 산을 찾는 사람들의 작은 행복이었다.